어, 반갑습니다. 외스입니다 어, 영어 원소 읽기 그리스나 페이튼 앤더슨 체리엇 다섯번째 시간입니다. 어, 1번부터 9번까지 9개 문장 준비했고요한 어, 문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1. You must follow my advice, said the sun god. 너는 나의 충고를 따라야만 한다. 태양의 신이 말했습니다. 넘버 2. Don't whip the horses. Instead, hold the reins tightly. 말들에게 채찍을 가지 말거라. 대신 고삐를 바짝 잡거라. Number 3. They go fast enough on their own. 그 말들은 알아서 빨리 갈 거야. Number 4. You will see the marks of the wheels from where I have gone before and they will serve to guide you. 너는 내가 전에 다닌 곳에서 마차의 자국을 볼수 있을 거야. 그리고 그 자국들이 너를 안내도록 도움을 줄 거다. Number five, the confident boy jumped onto the chair, stood erect, and grabbed the reins with delight. 아, 그 자신만만한 소년은 전체에 올라타서는 똑바로 똑바로 섰고, 그리고 고삐를 기쁜 마음으로 잡아 지었습니다. Number six, from his mouth, pulled things to his reluctant parent. 그의 입에서는 그의 내키지 않은 아버지에게 감사의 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7. The horses fill the air with their fiery breath and stamp the ground with impatient hoofs. 말들은 대기를 그들의 불같은 느낌으로 가득 채웠고, 참을 수 없는 말발국질로 땅을 불러댔습니다. 8. The bars were let down. and the wide open plain of the universe lay open before them. 비장이 아, 내려졌고 우주의 넓게 트인 평원이 그들 앞에 탁탁 노려졌습니다. Number n they darted forward and parted clouds. 말들이 앞으로 쏜살같이 나아갔고 구름을 갈랐습니다. 어, 이런 내용의 그림입니다. 아, 그리고 몇 가지 살펴보면 우선 3번 보겠습니다. Enough가 어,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줄 때는 뒤에서 수식해 줍니다. Fast 아, enough, 충분히 빨리. 아, 학교에서 배웠지만 이 표현 미국식 사고방식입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5번으로 가면 자병렬관계인데요어 접속사 end를 기준으로 동사 과거형이 세가지가 나왔습니다. 자 기준은 뒤에 걸어 잡는게 좋습니다. 아, 점프했고, 일어섰고, 잡았다. 그리고 6번 보면 자 도치 문장입니다. from his mouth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끌어냈고요. 자, 뒤에 있던 동사가 앞으로 나왔고 앞에 있던 주어가 뒤로 갔습니다. 아, 강, 자 도치 문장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1번부터 9번까지 아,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아, 몇 가지 표현들 알아봤습니다.